안녕하세요, 연산동남입니다. 오늘은 시즌 10이 시작하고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시즌이 시작하면 뭘 볼 수 있죠? 바로 배치고사입니다. 여러분들은 배치고사를 다 치르셨나요? 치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예정 중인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우선 현재 9경기를 치른 상태고요. 10경기를 치르면 이제 완전한 티어 배정을 받게 됩니다. 9경기 중에 제가 6경기 승리를 해서 받은 티어는 실버 1이네요. 41포인트. 여기 보시면 지난 시즌 랭크는 골드 2에서 마무리를 했고요. 저는 이번 배치고사를 이번에 나미가 버프가 됐죠. 그런 나미가 버프가 된 부분에 대해서 검증 겸 위력을 좀 얼마나 발휘할 수 있는지, 활용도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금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나미로만 일단 플레이를 진행해 왔고요. 그리고 이제 배치고사를 치르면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dodge 활용입니다. dodge란 픽 화면에서 제가 나가면 Q가 일방적으로 종료가 되는 부분인데 페널티가 적용이 돼요. 나가게 되면 마이너스 3포인트, 그러니까 점수가 3점이 깎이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배치 다 받고 그냥 플레이를 하면 한 20점 전후로 왔다 갔다 점수가 오르는데, 배치고사는 50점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 경기 신중하게 치르셔야 됩니다. dodge를 그래서 언제 활용하면 좋으냐, 어떨 때 dodge를 하면 좋으냐에 대해서 픽 화면에서 제가 조금 간단하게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저의 배치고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있는 나미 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폐챔, 베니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가 말씀드릴 아군 전적 검색 꼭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아군 전적 검색에서 뭘 보냐? 제일 중요한 건 초중반 영향력이 가장 큰 정글러가 정글러인지 보시는 겁니다. 또 서포터 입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라인은 원딜. 네, 이분도 원딜러십니다. 보이시죠? 원딜 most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챔프를 플레이하냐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사실 다른 라인들도 최소한은 그 라인을 기본적으로 서시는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승률이 확실히 올라가요. dodge는 누가 하냐? dodge는 내가 하는 겁니다. 누가 해주겠지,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게임이 진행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그 3점 아끼려고 버티지 마시고요. 좀 안 좋다 싶으면 바로 그냥 본인이 dodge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플레이를 하신다면 충분히 조금 어느 정도의 성과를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 특성은 좀 한 방에 터질 여지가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수호자를 들어서 조금은 버틸 수 있도록 수호자 들면서 라인전을 조금 더 세게 가기 위해서 주문 작렬 들면서 한번 이번에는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자, 배치 마지막 판 출발합니다. 자, 롤 좌우명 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수해도 비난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이겨봐요. 화이팅! 자, 배치 고사니만큼 좀 웬만하면 제가 원래 빡겜 하는 유저지만 더 빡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좋아. 딜교. 아드가 없어서 압박하는 건 좋은데. 오케이. 앨리스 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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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자, 가자, 가자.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오, 여기, 우와, 바드. 오, 나이스. 야, 어그로 제대로. Nice. Good. 야, 탈론 로밍 좋았다. 일단 미는 미야. 나이스. 오메, 오메. 자, 가자. 나이스. <laughs> 자, 깨알, 나미 스킬. 케이틀린 궁극기에 슬로우랑 마법 피해 적용됩니다, 여러분. 스킬 피해. 이렇게 깨알 상황마다 스킬 모션을 보면서 케이틀린 이때 쓸 것 같다 싶으면 그 전에 E를 사전에 걸어주고, 그리고 스킬 쓰는 도중에도 E 탁 걸어주셔도 적용되거든요. 사용 전, 사용 도중, 그러니까 탁 맞기 전에만 쓰면 돼요. 상대 챔피언이 그 스킬에 닿기 전에만. 네, 그 부분 인지하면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걸어갈 때마다, 자, 나미 패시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 싶어서, 자, 이동속도 상승하죠. 라인 복귀할 때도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 물만 묻어도 이게 속도가 상승하거든요. 궁극기든 뭐든 그냥 물만 묻히면 돼요. 이렇게 아군한테 이렇게 상승하시는 거 보이시죠? 이 부분 인지하시면서 라인 복귀 때도 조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딜 보소. 또 묻었어. 와, 아깝다. 3타, 이렇게 3타 다 묻힐 수도 있겠네. <laughs> 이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 자, 이거 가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여기 근데 내려오거든. 궁극기.
오케이, 깔끔하게 다이브. 뭐야, 협곡에 비 온다. 와, 빗소리 좋은데? 와, 원래 근데 바다용 원래 비가 왔나? 원래 비가 왔나? <laughs> 너무 무감각했나? <laughs> 좀 감성적이네 되게. 아이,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게 흘렸어. 딜 보소 케이틀린. 잘 키워놨다 또. 누가 키웠는지 몰라도. 와, 이거 좋은데 너무 스킬 활용이. 이 걸어줄만 나지 이거 잘 맞추면. 배치고사는 좀 약간 진짜 극과 극인 경기가 좀 사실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더라고요. 밸런스가 안 맞아요. 아야야야야, 왜 내가 억울하지? 오케이. 좋아, 괜찮다. <laughs> 아이고, 항복 나왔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배치고사 나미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짜잔, 7승 3패로 실버 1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시작이죠. 자, 다시 제자리 찾아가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또 빡겜 계속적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